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차도르입니다. 오늘 제 옆에는 어, 배우가 아니라 이제는 복싱 선수로 데뷔하는 우리 금광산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금광산입니다.
자, 오는 삼월 십육일에 프로복싱 데뷔전을 치르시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 프로복서로 도전하게 된 계기 무엇이죠?
어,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김재훈 선수랑 경기를 하고 난 뒤에 뭔가 하나 제대로 운동을 배워야 되겠다. 근데 특히 또 옆에 또 동석이 형님께서 또 복싱 워낙 좋아하시니까 기왕하는 거 복싱을 타격을 먼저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 싶어서 일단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우연찮게 좋은 기회가 또 이렇게 왔습니다.
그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상대 선수가 구십팔 년생으로 이십 대 중반이에요. 거의 우리 금광산 선수랑 나이 차이가 한 스무 살 정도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 그러면 아무리 운동을 오래 하셨다고 하더라도 이 신체에 대해서 좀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. 네, 상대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상대 선수의 정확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저도 뭐 대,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, 어, 예전부터 안 좋은 버릇이 있던 노가드 상태에서 요즘은 이제 가드를 좀 하는 훈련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부담은 되지 않습니다, 지금.
오. <laughs> 제가 어, 인터뷰를 봤거든요. 그 상대 선수. 어, 물론 말씀해주신 대로 데뷔전이긴 한데 그 마이크 타이슨의 경기를 보면서 복싱을 공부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어, 많은 팬들께서는 오, 금광산 선수랑 이, 어, 상대 선수랑 좀 약간 그런 불꽃 튀는 경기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음, 어, 저도 사실은 마이크 타이슨, 우리 타이슨 형의 이 피봇과 이 스타일을 좋아하는데, 저도 살짝 준비를 하기는 그, 그런 스타일을 준비를 했었습니다. 만약에 상대방 선-, 상대 선수가 그렇게 나온다면 둘이 똑같이 흔들다가 서로 주고받지 않을까, 그런 예상을 잠깐 해봅니다.
어, 그리고 이제, 어, 우리 금광산 선수의 인스타그램, 에스엔에스를 보면, 어, 또 대한민국의 최강의 헤비급 복서이죠.
그렇죠.
김형규 선수랑 스파링도 하고 같이 훈련도 많이 하는 걸로 또 알고 있는데, 그게 이번 경기를 준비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?
어, 우선 형규, 어, 항상 도와줘서 고맙고, 김형규 선수가 아무래도 한국에서 최강으로 헤비, 이 중량급에서 최강인데, 김형규 선수와 같이 운동을 하다 훈련을 하다 보니까 스피드나 파워가 아무래도 일반 선수들은 그 정도를 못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굉장히 좀 마음 편한 상태로, 어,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.
아, 역시, 어, 한국 최강이랑 이렇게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니까 또 그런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는 경기가 있죠. 예, 앞서 언급해 주신 대로, 어, 격투기 경기를 또 하신 적이 있고 김재훈 선수랑 경기를 했는데, 어, 살짝 논란이 있는 경기였어요.
네네.
예, 그리고 최근에 그, 어, 터는 녀석들에 나오셔서 그 이야기를 또 한 걸 제가 봤는데 복싱 선수로서 이제 쭉 활동을 하시는 겁니까?
네네.
아니면 엠엠에이 경기에도 또 관심 있으신 겁니까?
어, 이제 엠엠에이 경기는 아마 나이도 있고 해서 엠엠에이 경기 좀 힘들 것 같고, 앞으로는 복싱으로, 그리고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어, 거기서도 얘기를 했던 김재훈 선수하고 복싱 매치로, 스페셜 매치 같은 걸로 한번 도전을 계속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
어, 요새 그런 뭐 크로스오버, 슈퍼파이트가 굉장히 이슈가 되기 때문에 어, 사실 이 경기가 성사되려면 우리 금광산, 금광산 선수가 이번 경기를 굉장히 멋있게 예, 이겨야 되지 않나 싶은데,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그렇죠. 네네.
김재훈 선수가 분명히 이 경기 보고 있을 거거든요.
우선 예상은 어, 일 라운드 서로 가, 서로, 어, 이렇게 서로 간에 간을 보다가 일 라운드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. <laughs> 서로 주먹을 휘두르다 끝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제 예상은 한 삼 라운드 정도. 네, 왜냐하면 나중에 차도르 채널에서 이걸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량을 좀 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상대 선수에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한 삼 라운드 정도 제가 예상하고 있습니다.
아, 굉장히 비즈니스적이시네요. 네. 자, 일단, 어, 금광산 선수의 포부는 잘 들었습니다. 예. 자, 끝으로 지금, 어, 금광산 선수의 이 데뷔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만큼 응원하고 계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예전에도 그렇고 계속, 계속 저한테 이렇게 응원, 많은 응원을 주신 팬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또 나이 이제 오십이 다 됐는데 또 뒤늦게 새로운 도전을 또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응원 그렇게 좀 열심히들 해주시면 그 흥-, 응원에 힘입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꼭 케이오로 그 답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오는 삼월 십육일 어, 꼭 여러분 어, 시간 되신다면 직관 와주시고요. 뭐 티켓이랑 직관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나와 있고요. 또 만약에 직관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어, 오후 다섯 시부터 또 티비엔 스포츠에서 생방송으로 이 경기가 중계될 예정이니까 그때 꼭 본방, 생방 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그날 부상 없이 꼭 멋진 경기 보여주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